러시아 침공 이후에 일론머스크의 행보와 또 앞으로 일론이 할 수 있는 잠재적 일들을 생각하니까요. 되게 마음이 제가 하나도 미화시키지 않고 현 러우 전쟁과 관련된 테슬라 CEO 일론머스크의 있는 그대로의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I could stick around and get along with you. Hello.
안녕하세요, tesly입니다. 현지 시각 28일 오늘 최초의 러시아 우크라이나 협상이 약 5시간 만에 끝났다고 하죠. 다음 회담 일정이 잡힌 것으로 보아 최소한 큰 위기는 면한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마음을 놓을 순 없는 상황이죠. 앞으로도 그렇고 또 지금까지도 그렇고 이 불안정한 시기에 가장 눈에 띄는 활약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일론머스크입니다. 러우 전쟁에 일론머스크의 이름이 처음 등장한 건 스타링크 때문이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공격이 사이버 장애로까지 이어지면서 지난주 26일 우크라이나 정부 관리는 일론머스크에게 자국민들이 인터넷에 접근할 수 있도록 스페이스X의 위성 인터넷 서비스 스타링크를 제공할 수 있는지 트위터로 직접 물었습니다. 일론머스크는 요청에 즉각 응답하며 현재 스타링크 서비스는 우크라이나에서 이용 가능하며 더 많은 단말기가 우크라이나에 배송 중이라고 발표를 하였죠. 이 약속 이후 약 48시간 만인 오늘 오후 스타링크 단말기가 우크라이나에 도착했습니다. 부총리는 도착한 스타링크 사진을 공유하며 일론에게 감사를 표했고 일론은 정말 천만의 말씀이에요 라고 화답했습니다. 또한 오늘 테슬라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피해를 입은 사람들을 돕기 위한 지원을 내놓았습니다. 우크라이나와 인접한 폴란드, 슬로바키아, 헝가리 지역의 일부 슈퍼차저를 바로 오늘 월요일부터 무료로 개방하며 테슬라 차는 물론 타사 전기 차량 모두에 적용되게 했습니다. 테슬라는 이로 인해 안전한 장소로 이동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다소 좀 긴 이야기가 될 텐데요. 나사 달 착륙선 독점 계약 이후에 아주 오랜만에 이 스페이스X와 관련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러시아에 대한 제재가 항공우주로까지 확대됐는데 러시아는 이에 맞서 유럽의 로켓 발사를 무기한 연기하는 것은 물론 국제우주정거장 ISS에 대한 지원을 중단하겠다는 의도까지 내비쳤습니다. 아니, 러시아가 ISS에 뭘 하길래? 러시아는 유럽 로켓 발사에 얼마나 비중이 크길래? 네, 굉장히 큽니다. 우선 유럽 상황부터 볼게요. 당장 시급한 문제는 4월 5일로 예정된 유럽의 소유즈 로켓 발사입니다. 유럽은 러시아의 소유즈 로켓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지난 26일 러시아가 프랑스 소유즈 로켓 시설에 있는 자국 전문가들에게 철수 명령을 내렸어요.
이로 인해 이번 발사는 사실상 무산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유럽 각국이 공동 설립한 아리안 스페이스사는 앞으로도 최소 1년에서 또 몇 년이 될지 모를 로켓 발사 지연에 대한 비용을 줄이려면 러시아 발사체의 대안을 찾아야 하는 상황이에요. 그 대안이 사실상 스페이스X 로켓에 재탑재하는 것밖엔 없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국제우주정거장의 러시아 역할을 스페이스X가 대신할 수 있다는 이유와 비슷한데요. 국제우주정거장에서의 러시아 역할이 뭔지 볼게요. 축구장만한 크기의 국제우주정거장은 우주왕복선이 여러 차례 오가며 조립을 해낸 역사상 최대의 국제협력 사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ISS를 비롯한 지구 궤도권에 있는 여러 위성들은 이들을 자꾸만 밀어내는 대기항력의 영향을 받아서 궤도를 이탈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요. 이달 초에 스타링크 인공위성 40개도 이로 인해 궤도를 이탈하기도 했습니다. 이 궤도권에 밀리면 점차 지구와 가까워지고 또 폭발로 인한 위험성이 생겨요. 그래서 대기압력과 반대의 힘을 주기 위해 국제우주정거장을 reboost, 재추진하여 위로 끌어올리는 일을 연간 여러 차례 시행한다고 해요. 이 역할을 러시아가 독점적으로 해왔습니다. 그러니 나 그럼 이제 손 놓는다? 이런 배짱으로 나오는 거죠. ISS가 궤도를 이탈해 파괴될 것을 상상해보세요. 그러나 한 줄기 빛이 있으니 그게 바로 스페이스X입니다. 사실 아주 우연히도 러시아 침공이 있던 그 주에 ISS에 물자를 운송하던 또 다른 미국 우주기업의 시그너스 로켓이요. 처음으로 ISS reboost 기능을 탑재한 채 발사됐습니다. 이때 러시아는 상당히 위협을 느꼈겠죠. 우리 독과점이 자칫하면 끝날 수 있겠는데? 그럼 스페이스X가 유일한 대안이 아니네요 하시겠지만 유럽 로켓을 띄울 수 있는 미국 ULA라는 기업은 현재 즉시 이용 가능한 로켓이 없다고 하고요. 더 문제는 ULA와 시그너스 로켓 모두 러시아 엔진에 의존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제우주정거장 재추진 기능을 갖게 된 시그너스는 현재 두 번 더 발사할 수 있는 하드웨어만 갖춘 상태라 정말 러시아가 이를 중단하고 시그너스도 더 이상 사용할 수 있는 게 없게 되면 전 세계의 대안은 스페이스X가 유일하다고 볼 수 있어요. 스페이스X가 자체 우주선인 드래곤에 ISS reboost 기능이 되게끔 개발해달라는 요청을 받았을 때 신속히 이를 만들어내지 못할 가능성은 상상이 안 될 정도로 이미 충분한 기술력이 있고요. 스페이스X는 2014년부터 나사와 계약을 맺고 국제우주정거장에 비행사를 보내는 우주선 개발을 맡아오고 있습니다. TMI로 덧붙이자면 당시 나사는 이때 민간업체 선정에 보잉하고만 계약하라는 의원들의 압력에도 불구하고 보잉과 스페이스X 두 곳을 택하는 현명한 결정을 내렸어요.
이처럼 미국과 유럽 모두 스페이스X가 없었다면 전적으로 러시아에 의존해야 하는 상황이었을 거고 지금처럼 러시아 침략에 강하게 대응을 하지 못했을 겁니다. 완전 독립체 스페이스X는 이 러시아 횡포에 대항하는 최대의 보루인 셈이죠. 텍사스 한파 대처, 미국 공급난 해결책, 전 세계 전기화 선두를 넘어 이제 세계를 위태롭게 하는 러우 전쟁에서도 일론머스크는 꼭 필요한 사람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짜 러시아가 ISS 지원을 중단하고 스페이스X가 나서야 하는 순간이 오면 일론머스크는 세계 노벨 평화상 줘도 되지 않을까요? 갑자기 어제 독일에서 이번 주말 기가베를린 최종 허가가 난다는 독일의 미디어 보도가 나왔습니다. 갑자기 왜 이러지 싶었거든요. 지금 이 내용들과 연관이 없진 않을 것 같네요. 빨리 다음 영상 편집하러 갈게요.